내가 돌아왔다.
한 잔 들라고.
더블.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블왕입니다. 이번 발렌타인 쿨라를 패스하고 수많은 유저분들께서는 우리 아랑전설의 락하워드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락하워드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또 어떤 속성으로 나올 건지 예상을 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기술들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니까 락하워드 모델링이 살짝 이렇게 유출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뭔가 기대가 더욱더 되네요. 저는 약간 상남자다운 그런 파이터를 좋아해서 이번 락하워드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성능적으로도 기대가 되고요. 특징으로는 아랑전설 출신 파이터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타일로는 고무술 플러스 마샬아츠라는 기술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속성으로는 총속성 밸런스 파이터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많지만 일단 제일 중요한 내용으로는 우리 지금 챔십에서 삼 대장인 베티랑 프제를 잡기 위해서는 총속성으로 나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페스타 지금 표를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요즘 총속성 이제 캐릭터가 많이 출시를 못했습니다. 지금 이제 이게 이제 페스타 나온 이제 그 횟수인데 아마 지금 총속성 이제 밸런스 파이터가 지금 한 개죠. 네, 레오나 하나뿐입니다. 그래서 그 숫자를 메꾸기 위해서는 총속성이 이제 밸런스로 투입이 될 거라는 생각이 저는 예상이 됩니다. 리더 효과는 아랑전설팀 파이터 공격력 오십 퍼센트 증가, 방어력 칠 퍼센트 증가라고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스펙을 봤고요. 어, 우리 락하워드 공식 영상이 있더라고요. 한번 그거를 감상하고 기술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限界まで飛ばせ。行くぜ。この程度じゃねえだろ。限界。
The King of Fighters fourteen.
자, 이렇게 간단하게 보고 왔고 바로 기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아랑전설 락하워드를 보고 왔습니다. 상당히 테리랑 비슷한 점이 있지만 약간 다른 모습을 보여주죠. 그래서 저는 테리도 좋지만 우리 락하워드가 좀 더 어, 지금으로서는 멋있는 것 같아요. 네, 무조건 뽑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더 기대되는 점은 이 친구가 스페셜 기술이 두 개라는 점입니다. 일단 삼필이 있는다는 거는 너무 좋은 거죠. 효능이 엄청 괜찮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빠른 파워 게이지 수급으로 상대방을 제압해서 빠른 연계 기술로 완전 케이오 시켜버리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 같네요. 네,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